안녕하세요. 진주 헬스프라자를 운영하고 있는 하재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많은 후배들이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운영상의 애로사항이 되게 많습니다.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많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디랙스랑 저랑은 지금은 가족입니다. 앞으로도 20년, 30년, 100년간도 같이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랙스와도 아마 2004년 내지 2005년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때가 마이 마운틴의 전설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크가 달린 옷을 입고 나가면은 어디서든 인정을 해줍니다. 기분 좋습니다. 그냥 기분 좋을 뿐입니다. 국내에 있는 분 다 인정을 하지만 대한민국 피트니스 1호는 디랙스가 맞습니다. 지금도 새로운 개발품을 만들어내면은 그 답안을 주기 때문에 그게 디랙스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올해 매출의 2배를 달성을 해서 디랙스가 세계 매출 3위에 들어갈 수 있게끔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랙스 화이팅! 진주 헬스프라자 화이팅!